하지? 나 진정하자. 미쳤다. 어떡하지 이거. 이거 진정할 수 없는데. 어떡해. 너무 뜨거워. 어떡하지? 어떡해? 아, 뜨거워.
근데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?
어, 빨리 먹어봐, 돼.
어, 어, 어.
어, 이거 어떡하지?
Thank you, thank you. 너무 뜨거워?
엄청 뜨거워.
그럼 좀 식혀서 먹어야.
그럴 수 없어. 내가 얼마 전부터 내가 엄청 오래됐어요. 먹고 싶다고 하는데 알지?
음.
화덕피자.
말아 먹는다고?
근데 원래 이렇게 먹어야 돼요.
오. 오. <laughs>
음,
이거야?
음. 난 루꼴라를 좋아하나 봐. 음, 너무 맛있다.
맞아. 여기에도 루꼴라. 똑같이 생긴 것 같지? 아니, 좀 다르게 생겼는데?
그런 것 같아. 그치? 또 이렇게 보니까 다르게 생겼네.
다르게 생겼어.
내가 보기엔 그때 먹은 건 얘인데. 응, 얘야. 응. 땅콩맛 나는 풀.
음. 고소한 풀. 아는 사람 알려주세요.
얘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봐.
얘한테 먹어. 많이 먹어. 어, 역시 피자는 방금 나온 게 짱이지.
음,
음.
음. 진짜 맛있어. 음. 아, 너무 맛있어요. 식기 전에.
음.
고기가 최고지, 역시. 그치? 음. 오랜만에 이렇게 치즈 진한 거 먹는 거, 그치? 음.
엄청 많은 치즈 맛. 피클이 꼭 있어야 돼. 나이 들어가지고 이런 거 포크에 찍어야지.
칼로 먹는다고요?
음, 맛있다.
많이 먹어.
아, 분명 점심 되게 배부르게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잘 들어가네.
집에 가서 여기 특산물도 먹어야 돼.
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, 지금.
와.
맛있다.
어, 관광 너무 신기하다. 이거 다 보여.
아, 그래?
어.
음,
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.
<laughs> 맛있어 보시네.
응?
맛있어 보시야.
응. 꿀 같다. 정신없이 먹어. 왠지 안 나오게 찍었었나?
어, 양고기랑 랍스타랑 게 육회.